네, 꿈과 환상의 나라 디즈니월드. 이 디즈니월드 직원들이 아동 성범죄 사건에 대거 연루돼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이 플로리다주 경찰 당국이 지난달 이십칠일부터 지난 일일까지 온라인 데이트 앱에서 열세 살, 열네 살 어린아이들로 위장해 아동 대상 성범죄자를 색출하는 일종의 함정 수사를 펼쳐 열일곱 명이 체포됐는데요. 특히 체포된 이들 가운데 세 명이 바로 아동들을 위한 테마파크 디즈니월드에서 근무하는 직원들로 드러나 충격이 큽니다. 이 밖에 체포된 인물 중에는 판사와 간호사들도 포함됐습니다. 경찰 당국에 따르면 용의자들은 데이트 앱에서 미성년자들에게 접촉해 성행위를 요구했고 그루밍, 심리적으로 지배하거나 유인하는 음란 영상, 사진 등을 전송까지 했습니다. 자, 이를 수사한 경관들은 데이트 앱으로 접근해온 용의자들에게 만남을 제안했고 결국 스물아홉 건의 중범죄와 두 건의 경범죄 혐의로 이들을 모두 체포했습니다. 일부는 아예 성인용품을 가지고 접선 장소에 나타났다고 합니다. 체포된 사람들의 이름은 믿을 수 없는 일탈을 하는 사람들이라는 경찰 측. 아이들을 만나기 위해 무려 차량으로 세 시간 거리 이상 운전해온 사람도 있었고 심지어 LA에서 온 사람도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차량으로만 해도 약 서른여섯 시간의 거리입니다. 자, 그렇지만 유감스럽게도 어린아이들을 만나는 대신 앱으로 위장한 잠입 비밀 요원들을 만나게 된 것인데요. 체포된 디즈니월드 직원들은 각각 애니멀 킹덤 로지 이 사파리의 인명구조원과 헐리우드 스튜디오 관리인들이었습니다. 인명구조원인 스물여섯 살의 남성은 아예 열세 살 소녀로 위장 잠입한 경찰 요원에게 자신의 음란 영상까지 보내며 음란 사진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해군 출신으로 참전용사했던 한 남성, 이미 임신한 여자친구가 있는 상태에서 이와 같은 행위를 저질렀습니다. 또한 체포 당시 디즈니월드의 유니폼을 입고 있었던 것도 전해졌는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디즈니월드 스튜디오 관리인인 스물아홉 살의 여성은 아예 친구와 함께, 남자친구와 함께 열세 살 소녀를 위장한 비밀요원에게 셋이서 성관계를 맺고 싶다고 유혹하며 커플이 성행위를 하는 영상까지 전송했다는 것입니다. 자, 미국인들의 민낯이 드러난 가운데 디즈니월드 측은 직원들이 이처럼 아동 성범죄 연루된 것에 대해 아직 별다른 입장 표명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